이 코트 안에 땀방울.
안녕하세요. 저는 윤석현이라고 합니다. 어, 전설의 리틀 농구단에서 홍종우 역할을 맡았습니다. 한 사람 한 사람의 그런 사연들이 좀 담겨 있어요. 그리고 우리가 진짜 실제로 농구도 하고, 그래서 어, 배우들이 정말 무대에서 땀 흘리면서 열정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공연인 것 같아요. 그래서 관객분들도 그런 열정과 어, 그런 호흡들을 충분히 바로바로 받을 수 있는 그런 공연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저는 농구 좋아합니다.
아, 예.
네.
농구 잘하세요?
농구 고등학교 때까지는 좀 했습니다.
예, 특별히 잘하는 기술이 있다면 드리, 드리블, 슛.
기술이요? 아, 저는 일단 슈터였습니다. 아, 진짜 딱히 없어요. 딱히 없어서 저희끼리 정말 열심히 연습을 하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더 좋은 공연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분위기는 사실 뭐 지금 아직 초반이라서, 그리고 남자들끼리 있기 때문에 조금 서먹서먹한 부분들이 있어요. 모르겠어요. 기싸움들을 하는 건지 뭔지, 어, 아무튼 아직까지 자기의 본 모습을 보여주지 않아서 조금 어색한 부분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한 판만 더 하자. 슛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정말 재밌을 거예요. 현장감이라는 게, 아, 이게 현장감이구나. 무대의 현장감이 이거였구나. 그걸 알 수 있을 겁니다. 전설의 리틀 농구단 화이팅!